이제 한번 가보자.
물터널 가보자.
<laughs>
<laughs>
지나가볼게.
오히려 들어가, 들어가 봐. 어떡해. 이러. 어, 싫어.
어, 어, 어.
<laughs> 와, 어, 싫어.
이거 막상 해보니까 또 괜찮지 않아, 이거? 가볼게.
에. 이러.
어, 이 정도는 안 무섭네. 이 정도는 안 무섭네.
아이고. 이러. 보지 약간 만질라 그래. 이러. 아이, 시원해. 이거 뭐야? 아이, 시원해. 아, 싫어? 그래, 괜찮아.
어, 이것도 괜찮아 보여.
나가자, 나가자.
이로 괜찮아? 아까보다 낫다. 들어가자! 이로 물에 들어가자! <laughs> 어, 괜찮아, 괜찮아. 어, 이로 괜찮아? 이로, 괜- 어, 괜찮아. 약간 이제 포기한 얼굴이야. <laughs> 이로 괜찮아? 이로 괜찮아? 근데 지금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. 어, 약간 아까보다 훨씬 안정돼 있어, 지금. 이로, 어이구, 어이구. 이로 괜찮아?
<laughs> 아까보다 표정이 훨씬 좋아. 이로, 오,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, 이로. 아이고 신나. 이제 물 좀 보여줘. 내가 밖에서 찍게. <laughs> 이로. 나와봐, 이제. <laughs> 어, 이제 안 울어, 안 울어. 이제 안 울어. <laughs> 이제 약간 뭔가 재미있는 거라는 거를 조금 아는 것 같아.
그러기엔 날 너무 꽉 붙잡고 있는데.
<laughs> 어. 그러니까 이게 마냥, 마냥 무섭진 않아, 이제. 이로, 이로, 아빠 봐. 이로, 아빠 봐. 이로 괜찮아? 이로 괜찮아? 첫 물놀이? 아니, 이제 조금 덜 무서워, 아까보다.
뭐 섭섭한 표정으로 뛰고 있어. 어, 싫어? 무서워?
아니, 눈에 물 들어가서. 이로, 이로 괜찮아? 이로 괜찮아? 이로 괜찮은 거 맞아? 이로 표정이 좀 안 좋은데? 이로 괜찮아? 이로 괜찮아? 이로 괜찮아? 어. 근데 아까보다 표정이 좀 낫다, 그래도. 이로 엄마랑 커플티 입었네, 커플티. 근데 표정은 영 안 좋다. <laughs> 어, 약간 인상 쓰고 있어.
아, 표정 안 좋아?
이로 괜찮아?
표정 안 좋아?
멍 때려. 여기는 국가자동 아이들을 위한 워터파크입니다. 어, 어, 괜찮아.
표정 어때? 표정 어때?
어, 뭐 웃진 않는데 울지도 않아.
형들 노는 거 구경한다?
어. 오! 이로!
어, 너가 어, 너무 아니다.
이제 표정 괜찮아. 이제 안 무서워. 이로 이제 안 무서워? 이로 이제 괜찮아? 진정됐어? 이제 표정 되게 좋다. 어, 어.
여기 좀 고요하다, 여기.
괜찮아, 안 놀랬어.
안 놀랬어, 우리 애기?
어. 이로. 이로,
어, 저기에 먹게 물 조금 튀는.
이로 워터파크가 이렇게 무서운 곳이야. 알았지? 거기 있으면 물 튈걸?
어? 일부러 조금만 튀.
저기, 저기, 저기 뒤에. 거기가 좀 낫지 않나? 자, 이것으로. <laughs> 아, 이거, 아, 이거 종료. 어, 이로 괜찮은데? 안 무서웠네. 자, 이것으로 김일호의 첫 워터파크 나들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이로 안녕. 이제 집에 가자. 이번 주에 또 오자. 알았지?
또 올 수 있겠어, 이로?
네, 또 올 수 있어요, 엄마. 안 무서워요.
이로. 시원하네.
이제 표정 괜찮아. 이제 안 무서워. 이로 이제 안 무서워?
아니야, 그거 아니야.
이로 이제 괜찮아? 진정됐어? 이제 표정 되게 좋다.
<laughs> 여기 좀 고요하다, 여기.
어, 어. 괜찮아, 안 놀랬어.
안 놀랬어, 우리 애기?
어. 이로, 이로,
어, 저기에 먹게 물 조금 튀는.
이로 워터파크가 이렇게 무서운 곳이야. 알았지? 거기 있으면 물 튈걸?
어? 일부러 조금만 튀.
저기, 저기, 저기 뒤에. 거기가 좀 낫지 않나? 자, 이것으로. <laughs> 아, 이거, 아, 이거 종료. 어, 이로 괜찮은데? 안 무서웠네. 자, 이것으로 김일호의 첫 워터파크 나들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이로 안녕. 이제 집에 가자. 이번 주에 또 오자. 알았지?
또 올 수 있겠어, 이로?
네, 또 올 수 있어요, 엄마. 안 무서워요.